야, 비계가 진짜 나 그때 우리 같이 먹었잖아, 족발. 우리 같이 족발 먹었을 때 나 비계 먹- 먹는 거 봤잖아.
야, 그때
아니, 근데 비계 어디가 맛없지? 아, 근데 비계가 어디가 맛없다는 거야? <laughs> 스피드전에서 이걸 타고 난리야. 일미.
모르겠노? 스피드전이라고?
아이템, 아이템전이야. 쌍미. 아, 간다, 간다, 간다. 오케이. 막았어. 물! 잡았어. 황미. 디펜스?
야, 상대 자석 있는데?
어, 괜찮아. 내가 지켜줄게.
왜 이럴 줄 알아?
호위무사 간다. 찌야! 어? 오, 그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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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. 아, 근데 진짜 비계는 맛있어.
블랙야크.
블랙 야크는 뭐야?
얘 붕괴할까? 붕괴할 수 있는 공간이 있잖아. 그 좁은 공간. 붕괴, 붕괴.
나이스? 뭐야? 상대 나갔네? 빠!
안 나갔는데?
상대 한 명 나갔어. 한 명 바뀌었잖아. 그 동현이라는 사람에서.
언제? 그러니까 나갔어, 아까 전에.
가운데 빠!
아,
<laughs> 뭘 밀, 뭔 빌드야 이거. 아이. 왠지 갑자기 크캔으로 바뀌더라.
여기서 한번 붕괴해야겠다. 그 좁은 공간.
어? 극적인 건가는 뭐야? 라면인 건가겠지.
라면이 난다.
그래, 악동 뮤지션의 라면인 건가. 이게
얘가 그거 알게 될 거야.
뛰었어. 일 등 쏠 거 없지? <laughs>
예!
아,
어, 이메일도, 이메일도 좋은데?
이면 너 회오리만 타잖아. 회오리 감자도 아니고 회오리 뜸비. 야, 뭐야? 나 밀어주는 줄 알았더니 출보를 안 쏘네.
뜰 거거든? 나이스!
뭐, 뭐 해가지고 떴는데.
파리.
나 홍련 좀 타볼까?
아니, 너, 너가 진짜 드디어 미쳤구나. 아, 그걸 뜨노. 오케이. 잡아놨어. 나이스.
뭐요? 노래 부르려고요?
이, 아, 까꾸.